긴장되어 있는 목, 어깨, 관절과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동작입니다. 편하게 바닥에 앉아있는 상태에서요. 양손 손끝으로 어깨뼈를 가볍게 터치해주세요. 호흡에 마시는 숨에 팔꿈치를 가슴 앞쪽으로 최대한 모아주셨다가 들어 올리시고 내쉬는 숨에 뒤를 향해서 크게 원을 그려서 내려줍니다. 다시 한 번 더 팔꿈치를 모으면서 마실 때 올릴 거고요. 내쉬는 숨에 천천히 팔꿈치를 뒤쪽을 향해서 내릴게요. 한 번 더 가볼게요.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뒤로. 이번에는 손을 풀어서 양팔 앞으로 나란히. 마시는 숨에 손가락으로 무언가 찌른다라는 느낌으로요. 천천히 숨을 마시면서 위로 올려주세요. 내쉴 때도 뒤쪽을 향해서 찌른다 생각하시고 크게 그려서 내려갑니다. 후. 다시 마시면서 올라갈게요. 내쉬고 천천히 내려주세요. 다섯 번 정도 반복해주세요. 내쉬고.